자, 미적분도 딱 마무리 좀 지어볼게요. 25번이랑 26번은 좀 생략할게요. 자, 얘네는 뭐 간단한 곡선의 길이랑 또 뭐지? <clears throat> 입체도형의 부피니까 넘어가고요. 27번부터 잠깐만 좀 볼게요. 뭐 솔직히 말해서 27번 문제도 뭐 그렇게 어렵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죠. 자, 왜? 변곡점을 가질 조건이에요. 변곡점을 가지려면은 미분 가능한 함수 입장에서는 이계도 함수가 빵이면서 전후로 부호가 바뀌어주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어차피 열린 구간 0과 1 사이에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 fx가 뭐지? 파이 제곱분의 4 코사인 2분의 파이 x 플러스 2x 제곱 플러스 2분의 kx 제곱 플러스 x, 그죠? 이게 있다라고 친다면 f2 prime 0하고 f2 prime 1이 부호가 반대로 나오면 끝나요. 그쵸? 아, 그럼 결국에는 그쵸? 요게 음수면 되겠지 뭐. 왜? 이계도 함수가 음에서 양으로 가면 그 사이에서 무조건 부호 변동 나오니까 변곡점 등장하겠고, 만약에 f2 prime 0이 양수면 얘가 음수로 나오게 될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또 부호 변동 반대가 되니까 변곡점이 존재하게 되겠네요. 자, 얘를 만약에 미분해 본다. 그러면 코사인만 미분했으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에 파이 제곱분의 4인데 속미분 2분의 파이 사인 2분의 파이 x. 자, 지수함수 미분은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다항함수 미분하면은 kx, 그 다음에 플러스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여기 한 번 더 미분해 볼까요? 자, 그러면은 얘는 지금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4 곱하기 2분의 파이인데 얘 미분하면서 속미분 나오니까 이것도 제곱이죠. 그러면 코사인 2분의 파이 x가 되겠고 지수함수는 그대로 미분, 얘는 지금 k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거는 그대로 약분시켜놓고 들어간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파이 x 플러스 2x 제곱 플러스 k잖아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그냥 0 집어넣고 1 집어넣어서 부호 반대다 라고 한다면은 k 값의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28번. 아, 뭐 이게 삼각함수 도형극하는 뭐 물론 멸종 위기는 맞아요. 물론 멸종 위기는 맞는데 그래도 좀 봐야죠. 그쵸? 아예 버릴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주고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들어가지네요. 자, 요게 F세타, 요게 G세타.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지금 세타 2고요. 요 길이가 지금 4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이 넓이 어떻게 구하지? 요 넓이? 활꼴 넓이는 부채꼴 넓이에서, 그쵸? 부채꼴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 빼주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F세타는 어떻게 구한다? <clears throat> 뭐라 그래야 될까? 여기가 세타, 여기가 세타. 그러면은 파이 마이너스 2세타. 2분의 AB, 2분의 1 R제곱 세타가 되겠네요. 2분의 1 R제곱 세타. 그쵸? 그게 지금 부채꼴 넓이인데 거기에서 삼각형 넓이 빼주면 되겠죠? 그쵸? 2분의 1 AB 사인 세타라고 써줄 수 있어요. 그죠? F 세타. 자, 그러면 G 세타는 어떻게 들어가느냐? 삼각형 넓이잖아요. 요 길이에서 사인 값을 취해주면 얘가 나오네요. 4 사인 세타. 그쵸? 그러면 이거는 또 어떻게 잡지? 아, 얘가 세타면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아, 얘는 세타잖아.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아우, 이 높이, 그죠? 수선의 발에 의해서 나온 높이 사인 값이네요. 그래서 얘는 4 사인에다가 사인을 또 곱했으니까 4 사인 제곱 세타구나. 그쵸? 자, 밑변 길이는 4예요. 높이가 4 사인 제곱이야. G세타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8 사인 제곱 세타가 될 겁니다. 괜찮죠? 그래서 나머지 그 limit에다가 집어넣었다. 0 플러스 2세타 곱하기 2파이 빼기 F세타. 이거 식 좀 정리해볼까? <clears throat> 자, 약분하면은 2 곱하기 파이 마이너스 2세타. 그 다음에 얘는 약분하면 빼기 2 곱하기 뭐야? 사인 2세타. 그렇죠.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얘는 어우, 잠깐만. 2파이 빼기 4세타 빼기 2 사인 2세타라서 여기 지금 2파이 빼기 F세타. 2파이에서 얘를 빼주면 요거 지워지죠? 요거만 마이너스 붙이니까 4세타 플러스 2 사인 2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분자는 지금 8 사인 제곱 세타죠?
세타 두 개짜리네. 그쵸? 세타 두 개짜리네. 세타는 날려주고 세타분의 사인 세타 1이죠. 4 되고요. 나머지 요것도 사인 2세타. 이거 어차피 세타랑 동급이잖아요. 이거 세타로 약분하면 2라고 볼 수 있어요. 세타 약분하고 세타 약분하고. 그럼 나머지 4 더하기 4분의 4. 우와. 2분의 1이에요. 그쵸? 그래서 뭐 간단한 문제만 집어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29번도 한 번만 정리해 볼게요. 29번. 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정적분과 급수, 그쵸? 한 문제쯤은 충분히 나와 줄 수 있어요. 여기 지금 4분 원이고요. 한 변 길이가 1인 상태입니다. 자, 얘를 지금 n등분되어 있는 상태예요. n등분되어 있는 것 중에서 k번째로 들어가 있다라고 한다면, 요때 만들어지는 거는 2분의 파이를 n등분한 것 중 k배라고 일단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쵸? 자, 그래놓고 삼각형 여기 지금 OB에 내린 수선의 발로 QK 이렇게 나와서 요 넓이 구해달라 라고 얘기했죠. 아, 이거 뭐 어차피 뭐 요거는 수선의 발이니까 또 직각 억각으로 만들어 보면 얘가 2n분의 k파이가 되겠네요. 그쵸? 반지름이 1입니다. 반지름이 1이에요. 그럼 얘는 지금 1에다가 사인 해주면 되죠. 사인 2n분의 k파이. 자, 요 길이는 빗변에다가 코사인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코사인 2n분의 k파이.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넓이 SK. 그렇죠? SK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그렇죠? 그래서 2분의 1 사인 2n분의 k파이 곱하기 코사인 2n분의 k파이인데, 생각해보니까 사인 2세타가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예요. 그쵸? 어? 얘가 2배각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렇죠? 2분의 1 사인 n분의 k파이다. 그렇죠? 따라서 SK는 4분의 1 사인 n분의 k파이로 들어갈 수 있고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100파이, 아니 100파이 말고 그냥 100파이 떼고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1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sk. 그렇죠? sk. 그 sk가 지금 이걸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4분의 1 사인 n분의 k파이.
자, 기억 안 날 때 무조건 어떻게 한다? n분의 k만 그냥 x로 잡아버리라는 거예요. 그쵸? 아우, 그럼 n분의 1은 알아서 dx랑 동급이 될 거니까 아, limit랑 시그마 합쳐서 integral 되고요. 아래 끝 k에다가 1 집어넣으면 n분의 1. 아, n이 무한대니까 x는 빵으로 볼 수 있어요. 아, 그럼 n-1, n분의 n-1이잖아. 근데 n이 무한대로 가니까 x는 1로 갑니다. 그쵸? 자, 그래서 아래 거 뒤 거 다 집어넣었고요. 거기에다가 4분의 1 사인 파이 x 그리고 n분의 1 dx로 들어가네요. 그쵸? 아우, 적분은 끝났죠? 자, 4파이분의 1 코사인 파이 x. 자, 이거 미분해서 이거 나오나요? 마이너스가 없네요. 그쵸? 그래서 0, 1 집어넣어주면 얘는 1 집어넣었을 때 코사인 파이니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 4파이분의 아, 0 집어넣으면 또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4파이분의 아, 그래서 2파이분의 1이구나. 그래서 여기다가 100파이 곱했으니까 답이 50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한 문제 후딱 한번 정리해 봅시다. <clears throat> 뭐 어떻게, 아니 별로 안 어렵지 솔직히. 틀리면 안 돼 진짜. 내가 이번에 문제 집어넣을 때 약간 조금 전형적인 문제 위주로 넣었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형적인 문제 위주로 집어넣으면은 어쩔 수 없이 계산을 조금은 더 넣어야 돼요. 계산을. 자, 그래서 살짝 조잡한 건 미안. 자, 그러면 30번 양수 A에 대하여 fx, 그렇죠? 정적분으로 정의가 돼 있어요. 0부터 x까지 a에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e의 마이너스 t제곱 dt가 돼 있어요. 이 그래프 위에 있지 않은 점 0, k에서 fx에 그은 접선이 두 개가 되게 해달래요. 아, 그러면 일단은 뭐 그래프부터 그려봐야지 뭐. 그렇죠? Fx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일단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상태라면은 1차적으로 일단 빵 집어넣어서 빵 나오는 거 봐줘야 되고요. 두 번째 미분해줘야 되겠죠. 아, 미분하면은 그냥 x 집어넣으면 되겠네. A x제곱 빼기 x 빼기 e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죠? 자, 대략 놓고 본다 그러면은 얘는 일단 0 되는 게 두 군데 존재할 거예요. 그렇죠? 두 군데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한 번만 좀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이 도함수 그래프만. <clears throat> 몰라, 대칭축 1이고요. 그걸 전후로 해서 0 되는 애가 두 개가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거고, 그쵸? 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면 플러스 무한대로 가버리고요.
그 다음에 x가 무한대면 0으로 갑니다. 괜찮죠? 자, 요게 지금 y는 f'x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쵸? 극대랑 극소가 나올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얘는 만약에 fx를 그래프를 그린다 그러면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나오니까 아, 여기서 극대 찍고요. 여기서 극소 찍겠죠? 그쵸? 극소 찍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계속 증가해요. 계속 증가하는데 이게 무한대까지 가겠느냐 라는 건데 어차피 얘를 계속 쭉 적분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뭐라 그럴까? 똑같이 얘는 x가 무한대로 간다고 치더라도 솔직히 말할게요. 수렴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수렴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프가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수렴에 들어가요. 수렴에 들어갑니다. 요 지점의 좌표를 일단은 좀 잡을 걸 그랬나? 극대극소? 아이, 뭐 일단 냅두지 뭐. 일단은 여기에서 수렴에 들어가는데 이게 얼마나 수렴에 들어가는지는 지금 우리가 극한을 쓰지 않는 이상 찾기는 좀 힘들어요. 일단 좀 내비둬 봅시다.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게 수렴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들어간다고 쳐볼게요. X축, 그 다음에 Y축은 어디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0,k에서 여기 긋는 접선이 지금 두 개만 나온다 라고 한다는 건 약간 좀 어떤 느낌이냐면은 X축이 지금 원점 지나가니까 얘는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실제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만약에 그래프를 그린다 그랬을 때 그래. 요걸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3차 함수, 기본적으로 3차 함수에서 접선계수 들어갈 때도 맨날 쓰는 얘기예요. 만약에 여기에서 우리가 접선 긋는다 그러면 몇 개 나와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나가죠. 여기 세 개 나와요. 안쪽에서는 얘밖에 없잖아요. 한 개. 그러면 이 위쪽에서 세 개에서 한 개로 바뀌면 변동되는 상황은 어디서 나와요? 뚫죠. 그쵸? 이 변곡점에서 접선, 변곡접선. 여기서 지금 두 개 나온다고요. 하나, 둘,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얘가 지금 나타낸 게 딱 그 지점들이에요. 그쵸? 쉽게 말하면은. 그래서 변곡점, 변곡점 나왔을 때, 아, 요 지점에 관련된 애들로 등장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참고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이 변곡점에서 접선 그어놓으면은 절편 나오죠. 얘보다 아래쪽에서 만약에 긋는다. 그러면 얘는 몇 개 나오지? 몇 개 나오지? 안 나오네. 얘는 아예 접하는 게 아예 안 나오네요. 그렇죠? 이쪽도 접하는 거 없지. 얘도 접하는 거 못 그리지. 이쪽도 접하는 거 못 그리지. 딱 여기인 경우는 접하는 게 딱 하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얘보다 크면은 이제 하나, 하나?
두 개. 두 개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얘 변곡점을 한 번만 좀 잡아보겠다고 이계도 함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럼 얘는 앞에 거 미분하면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 앞에 거 그대로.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나가면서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는 지금 a2에 2 마이너스 x제곱 묶어주면은 2x 빼기 1에다가 이거 마이너스 들어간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거 그대로 들어가면은 2x 3x네요. 다음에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1 했으니까 다 날아가네요. 그쵸? 아우, 0과 3에서 변곡점이 생기네요. 그쵸? 위로 볼록할 때 0과 3에서 변곡점 나옵니다. 아, 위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구나. 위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구나. 얘가 지금 빵이라는 거예요. 아우, 얘가 지금 얼마? 0,예요. 그쵸? 0,0 지나가니까. 아, 얘가 지금 x축이구나. 그쵸? 자, 그래놓고 나면은 어차피 얘가 지수항 그대로 가기 때문에 적분하면 x 무한대로 가봤자 얘 때문에 어차피 또 빵 나온다고요. 괜찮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아, 쭉 연결돼서 빵으로 가는구나. 그때 변곡점이 얼마? 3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죠? 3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얘는 지금 0,k에서 그은 접선, 아까 얘기했잖아요. 얘 변곡 접선은 의미 없어요. 얘가 중요한 거예요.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그래서 얘보다는 커야 되고요. 얘보다는 작아야 돼요. 요 사이 범위에서 존재하는구나 라고 일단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어? 근데 지금 이게 마이너스 9부터 0이라고 줬는데? 아, 이거 마이너스 9에서 접하는구나. 그죠? 아, 이게 지금 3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0, 마이너스 9 지나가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미안해. 나머지 계산은 일단 생략할게요. 자, 고생 많았고요. 다음 주에 봅시다. 안녕.